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자, 오전에 서울와이어에서 CEO투데이에서 다룬 진양곤 회장 간암신약 FDA 승인까지 전력 질주하겠다 기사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립니다. 자, 오전장 장중 39,750원 4% 넘게 일단 상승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와이어에서 CEO투데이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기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진양곤 HLB그룹 회장 간암 신약 FDA 승인까지 전력 질주할 것이다. 어제 이제 오후에 4시 넘어서 이 전환사채 40회차가 나왔죠. 300억 정도로 지금 이제 38회차 전환사채의 풋옵션 관련되는 부분 9월달 대비하기 위해서 계열사 세고가 진양곤 회장도 30억 정도 참여를 하는 이 책임경영 관련되는 기사 위에 일단 양봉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 좀 살펴보면 HLB그룹 회장이 리보세라닙 FDA 승인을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자, 자회사 엘레바 테라피티를 통해서 직판과 스폰서입니다. 예. 임상과 이제 FDA 관련되는 부분에서 그 다음에 이제 병용 파트너인 캄넬리주맙의 항서제약과의 어떤 파트너십을 통해서 승인 가능성을 높이는 것에 집중하고 있다. 4월 달에 상해 가서 슌피아양 항서제약 회장도 만났고 7월 달에 타이베이 미팅 이후에 추가적인 이야기가 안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 좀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어제 이제 전환사채 이후에 9월 달 EMA 신청, 그 다음에 이제 항서제약 중심으로 resubmission 관련되는 일정이든지 아니면 타임라인이라도 이제 구체화된 부분이 나와야 시장의 어떤 불확실성을 해소를 해야 이 내년 상반기 기대감이라든지 EMA 기준으로 보면 내년 하반기 기대감 이런 부분들을 바닥권 가격에서 살리기 위한 이 명확한 부분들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말이나 내년 초에 FGFR2 리라프라티닙 관련되는 부분, 여기도 이제 다음 달 정도에 pre-NDA 미팅 관련되는 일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은 이제 이거보다는 결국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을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죠. 자, 7월 18일에 타이베이 미팅을 했고 기대했던 구체적인 resubmission 일정들이 항서제약이 FDA에다가 추가적으로 데이터를 필요로 한 부분들을 확보해야지만 resubmission 나오기 때문에 그 추가적인 데이터가 9월 정도에는 어느 정도 가시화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가 일단 주가 측면에서 보면 뭐 가장 중요한 어떤 구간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됩니다. 항서제약이 필요한 데이터를, 그 데이터 확보라고 하는 말은 그 시설 관련되는 부분을 validation이라든지 아니면 lot를 돌려서 나오는 부분들에 대한 데이터를 제출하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이 필요하고, 작년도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면서 시스템이라든지 멸균 공정 관련되는 부분에서 자본을 투여했고, 그 다음에 뭐 이 우시앱텍 쪽에서의 그 FDA 경험이 있는 전문가도 이제 부사장으로 영입을 항서제약이 한 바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뭐 해결을 해야 되는 어떤 입장들은 계속 이제 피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시간이 계속 지금 지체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HLB는 최근에 또 이제 정세 대표가 갑자기 사임하면서 이런 것들도 주가에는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이언 김, 이제 베리스모 대표가 이제 선임되어서 이 이제 리더십 교체도 좀 일단 단행을 한 상태죠. 그래서 신약 개발 단계별로 요구되는 역량에 맞춘 재편이라고 합니다만, 일단 FDA 승인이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승인 이후로 이제 뭐 작년도부터 엘레바가 two track으로 마케팅 관련되는 부분을 했습니다만, 일단은 승인 여부가 가장 중요하고, 상업화 이후에는 뭐 PBM이라든지 현지 직판 관련되는 부분에 이 부분도 사실은 빅파마와의 어떤 협업이 좀 필요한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은 이제 진양곤 회장에 대한 내용인데, 진양곤 회장 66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이제 50대 후반이니까 60이 넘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그 탄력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올해 내년 허가 관련되는 부분들이 뭐 상당히 HLB 입장에서 중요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IMF 때 이제 뭐 컨설팅 회사 관련되는 부분, 그리고 이제 M&A 역량을 이제 키우면서 상장사 쪽에서는 2008년도에 이제 이노지디엔을 인수하면서 이 회사가 이제 미국 쪽에 지금 현재 엘레바 테라피틱스에 지분 투자해서 이후에 이제 지분들을 계속 늘리면서 결국 이제 엘레바를 완전 자회사 형태까지 이제 갖추는 형태로 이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진양곤 회장은 이제 2013년도에 하이셀의 경영권을 매각하고 이 돈을 가지고 이제 HLB 쪽에 어떤 개인 최대 주주로 등극하고, 이후에 이제 HLB 대표이사로 취임을 하면서 지금까지 거의 뭐 횟수로 보면 뭐 17년 정도 이제 초기 개발 단계부터 이제 최종 이제 상업화 직전까지 지금 와 있는 부분을 봐야 되겠죠. 작년도에 1차 CRL을 5월달에 맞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작년 말에 엘레바를 통해서 license in 했던 게 리라프라티닙입니다. 이 부분들은 이제 이상을 마친 상태에서 조건부 형태로 FDA에서 희귀의약품으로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뭐 연말이나 내년 초에 관련되는 뭐 NDA 신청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지금 pre-NDA 신청 관련되는 미팅이 다음 달 정도에 뭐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이제 리라프라팁 관련되는 부분은 2023년도에 FDA로부터 breakthrough therapy로도 지정받았고, 뭐 희귀의약품이기 때문에 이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혁신 신약으로 10개월이 아니라 6개월짜리 priority review 형태로 그 NDA 이후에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내년 이제 하반기 정도에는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어떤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엘레바 같은 경우에는 pre-NDA 미팅을 대비해서 핵심 쟁점에 대해서 자료를 준비 중이고, 미팅하려면 통상 이제 뭐 서류 작업이라든지 미팅 관련된 PT 자료들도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NDA 제출을 위해서 임상 데이터, 그 다음 GMP 적격성 문서, 이런 전반에 대한 점검 작업을 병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도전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resubmission 일단 내야 되는 부분인데, 올해 3월 달에 두 번째 CRL을 맞았고, 이제 1차 CRL 수령, 작년도 이제 9월 달에 넣고 이제 10월 달에 이제 BIMO inspection 관련되는 부분들은 NAI로 이 부분은 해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이제 주총에서도 반드시 올해 안에 FDA 허가를 받겠다 의지를 뭐 드러냈습니다만, 지금 현재 뭐 진행 정도를 본다라고 하면 빠르면 뭐 내년 이제 3월 달 뭐 상반기 정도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resubmission 일정에 따라서 좀 늦어지면 내년 하반기까지 열어놓고 이제 흐름을 뭐 봐야 되는 어떤 상황이죠. 작년도 같은 경우는 post action letter에서 특별하게 요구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9월 달에 7월 달 Type A 미팅 이후에 바로 이제 넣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번에도 7월 18일에 Type A 미팅 했으니까 이 9월 달이 적정하게 resubmission을 가장 빠르게 한다라고 하면 이제 9월 달 일정인데 지금 8월 20일이니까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지금 아직까지 항서제약으로부터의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 이야기는 아직 확보가 되고 있지 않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뭐 주가 측면에서 흐름을 보게 되면 어제 일단은 이제 시간에 이제 4시 넘어서 단기 이제 흐름들도 조금 나타났죠.
어제 이제 시간의 흐름에서 한 4만원대 초반까지 움직임이 좀 나타났다가 오늘도 일단 갭업이 시켜면서 9시 5분에 39,700원, 그러니까 4만원대 부근까지 지금 올려놓는 흐름. 그 다음에 이제 10시 53분에는 39,750원, 4만원 부근까지. 보통 우리가 기준봉이라고 하는 것들의 의미 자체가 통상적으로 한 5% 이상의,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자체는 한 200만 주 이상 정도 뭐 이렇게 나오게 되면 뭔가 좀 바뀔 수 있는 캔들을 만들어내는 건데요. 지금 이제 4만원대 부근 회복을 계속 이제 장중에 시도하는 모습이죠. 볼린저 밴드 어제 하단에 37,000원까지 빠졌다가 이 전환사채 발행 이후에 오늘 이제 갭업하면서 5일선 시도죠. 5일선 가격이 39,560원인데 여기에서 지금 이제 수급이 이제 경쟁들이 요 경계선 라인에서 뭐 지속되고 있는 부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뭐 프로그램과 외국계 매수세가 좀 유입되고 있는 가운데 창구 쪽에 이제 보시게 되면 공매도 쪽에서 이제 신한모건, JP모건, 골드만삭스 중심으로 일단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거래량이 되게 많이 이제 터져야 이제 신규 매수와 커버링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 최근에 이제 밑단에서 기존 공매들의 차익 실현 관련되는 매수세도 좀 있었는데요. 그래서 거래량이 늘면서 이제 펀더멘탈 상으로는 리서머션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사가 나오는 여부가 이제 한 달 남짓 가장 일단 뭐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5장의 기준봉 5%를 만드는 어떤 양봉 탄생이 거래량과 동반해서 나온지 여부를 체크하는 것이 뭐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무료 텔레그램 방이 장중에 진행되고 있고요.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하시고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